네, 안녕하세요. 길박입니다. 오늘은 아, 이월 달에 시작 이월 일일입니다. 이월 일일. 오늘 지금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여덟 시 이십 분. 아, 오늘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신규 사장님 두 분 오셔가지고요. 교육 좀 시켜드리고 어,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게끔 서로 응원하면서 맛있게 식사하고 헤어졌습니다. 아, 지금 여덟 시 이십 분 바로 나가야 되는데 <laughs> 오늘 집에 오는데 와, 강남에서 버스 타고 집에 오는데 한 1시간 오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피곤해가지고 지금 바로 일을 나가야 되는데 아, 좀 애매합니다. 지금 눈도 좀 따갑고 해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나갈까 합니다. <laughs> 어, 날씨가 약간 푹해진다 싶었는데 그래도 오늘 좀 쌀쌀하네요. 쌀쌀해요. 이게 핫팩도, 핫팩 없으면 조금 불편한 그런 날씨인 것 같고. 음, 글쎄요. 오늘은 그냥 좀 피곤하니까 적당히 하고 들어가고 싶네요. 아, 순수익으로 한 십만 원 정도만 찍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일을 시작을 해볼 건데, 아, 오늘 또 정신이 없어갖고 마이크도 안 가져오고 오늘 좀 이어폰으로, 지금 이어폰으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는지는 모르겠어요. 옛날에 마이크 없을 때는 이어폰으로도 해보고, 참 마이크는 참 여러 개 샀던 것 같아요. 처음에 샀던 거는 정말 뭐 돈 투자할 줄도 모르고 해가지고 뭐 오천 원짜리 마이크부터 시작해서 만 이천 원, 이만 오천 원, 결국에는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마이크는 어, 십만 원짜리 구만, 구만 얼마인가? 그 이제 이 핀 마이크인데도 어, 비싸더라고요. 십만 원짜리 마이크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선 마이크도 이제 하나 갖고 다니죠, 사실은. 무선 마이크도 하나 갖고, 아, 이거 빼갖구나. 아유, 무선 마이크도 하나 갖고 다니고, 여러 가지 그 음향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쓰고는 있는데, 많이 부족합니다. 사실은 좀 더 비싼 거, 비싼 거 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고, 내 마음에 드는 거는 사실 마이크 오십만 원짜리예요. 그냥 오십만 원짜리인데 그건 너무 비싸갖고 살 엄두가 안 나고, 무선 핀, 무선 마이크도 한 십팔만 원 정도에 구입해서 쓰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것도 사실은 그렇게 마음에 양은 안 차요. 양은 안 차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뭐 벌어들이는 수익도 얼마 안 되고 하니까 그걸로 해서 만족하고 열심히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어, 어떤 하루가 될지. 아, 가격이 정말 개좆 같아가지고 진짜 짜증도 나고 막 한데, 오늘 한번 어떤, 오늘은 또 어떤 상황인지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나가보시고요. 음, 서로 응원하면서, 아, 오늘 열심히 한번 해서 고매출을 올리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십만 원 정도만 벌고 들어가는 날이 됐으면 좋겠고요. 같이 가시죠. Let's go! 아, 힘들어. 네, 시간은 아홉 시 십일 분 지나고 있고요. 아, 사무실에서 누워있다가 콜을 하나 받았습니다. 구방동 가는 콜입니다. 자, 티맵 콜로 받았네요. 첫 번째 콜을 이만 이천 원. 아, 여기 잡고 나니까, 씨, 원정동 이만 오천 원 뜨네, 씨. 바로 옆에서. 손님하고 통화를 했기 때문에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돈 삼천 원 때문에 배신할 수는 없죠. <laughs> 자, 이동할게요. 첫 콜. 빠르게 십만 원만 찍고 싶다. 어우, 몸도 으실으실해지네. 이 컨디션, 컨디션 별로 안 좋습니다, 지금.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아홉 시 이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고강사거리 쪽 도착했습니다. 자, 운행시간 십 분 정도 나왔네요. 십 분 정도. 아휴, 바로 콜이 하나 떠주면 좋은데. 뭐 콜이 없죠. 이쪽에 있겠습니까? <laughs> 버스 타고 화곡역 쪽으로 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살짝 고민 좀 해보고요. 아, 가격이 너무 형편없다. 만수동 이만 원이 뭐냐? 만수동 이만 원이. 에휴, 정말 참. 아유, 계속 이런 소리 하는 것도 이제 지치는데. <laughs> 일단 조금 기다려봤다가 어디론가 안 되면 좀 이동을 해볼게요. 네, 시간은 아홉 시 오십이 분이고요. 아, 강서구청으로 버스 타고 이동 중에, 아, 화곡 본동시장 쪽에서, 아, 백석동 가는 콜을 약 삼만 원 가까운 콜을 받았는데, 통화도 하기 전에 <laughs> 아, 버스를 바로 내려가지고 바로 근처라서 잡았는데 취소됐습니다. <laughs> 전화도 하기 전에. 그러고 나서 장항동 가는 콜을 잡았는데 또 전화를 안 받네요. 일단은 요거는 전화를 좀 한 번 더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잡으면, 받으면 장항동으로 이동할게요. 바로 옆에서 뜬 콜이라서요. 통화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시간은 열 시 이십구 분. 아, 시간으로 따지면 제일 피크타임이죠. 제일 피크타임인데. 라페스타입니다. 라페스타. 라페스타 도착했어요. 아, 콜이 바닥에 깔려있는 콜이요. 어, 김포 운양동 이만 원짜리 하나 딸랑 있습니다. 자, 그래도 콜은 뜰 거예요. 자, 이 주차장 바로 앞이고요. 이쪽에서, 어, 세 번째 콜, 어, 적당하면 움직이는 걸로. 서울로 나가면 좋겠죠. 항상 여기 오시면 서울로 나가는 콜을 타겟으로 삼는 게 나름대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적당한 콜 나오, 나올 때까지 또 기다려 봐야죠. 기사님들 얼마나 계신지 한번 보죠. 후후후. <clears throat> 네, 시간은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 현재 위치는 오류동역이고요. 아, 라페스타에서 한 시간 삼십 분? 한 시간 삼십, 아, 한 시간 십 분 죽었습니다. 투단을 두 개째 쓰는 순간, 아, 오류동 오는 콜을 잡았는데요. 삼, 삼만 오천 원? 뭐 그 정도 되는 가격의 콜을 잡았습니다. 와, 정말로 힘드네요. 라페스타에서 정말로 기사님들이 제가 도착했을 때 백육십 명 정도 있었어요. 와, 나올 때쯤 되니까 백사십 명 정도 되더라고요. 한 시간 십 분 딱 걸렸네요. 와, 오류동 삼만 오천 원. 운행시간은 뭐 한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삼십 분 정도 걸려서 요 콜 완료했습니다. 오류동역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여기서도 지금 콜이 없습니다. 콜이 없고, 버스 타고 시내로 살짝 이동하면서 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뭐 굳이 그렇게 버스 있는데 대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전에처럼 뭐 뜬금포로 뭐 공항동, 화곡동 이만 오천 원 <laughs> 이런 거 떠주면 좋겠네 말이죠. 아, 정말로 콜이 없네요. 정말로. 일산 쪽에서 처음으로 보는 서울 콜이었습니다. 이 콜이. 물론 이제 다른 분들이 타고 나가신 콜들도 많이 있겠지만 저한테는 처음 보이는 콜이었어요. 그래도 서울 나갔네요. <laughs> 미치겠다. 자, 어우, 막 눈이 좀 따가워가지고 오늘 잠을 제대로 못 잤더니 눈 좀 따갑고 해서 아, 빠르게 빠르게 좀 하려고 하는데도 쉽지가 않네요. 자, 일단은 조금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시간은 열두 시 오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버스를 타고 하하, 문래동 쪽에 내렸습니다. 버스를 타고 어, 영등포로 갈까 마포로 갈까, 여의도는 사실은 가기 싫었고요. 고민을 했는데 그냥 이쪽에서 내렸습니다. 아, 이쪽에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기사님들이 꽤 많으시네요, 보니까. 자, 일단 문래역 쪽으로 살포시 이동하면서 콜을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콜도 없고 가격도 안 맞고, 와, 오늘 좀 심각하네요. 뭐 화요일 치고 평상시보다 더 심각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 콜이 많다고 생각해서 어디론가 이동을 하면 콜 잡고 또 콜받이라고 해서 가보면 기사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경쟁도 치열하고 콜 잡기도 힘들고, 아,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자, 일단 콜이 뜨는지 안 뜨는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은 한 시 일 분입니다. 자, 문래역 쪽으로 가다가 콜 하나 잡았는데요. 아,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 어, 독산동 롯데캐슬로 이동하겠습니다. 마이크가 독산동 롯데캐슬. 아, 이거 마이크가. 자, 가격이 이만 오천 원. 운행시간은 뭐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이면 갈 것 같아요. 손님하고 통화했고요. 한 오백 미터 전방에 있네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바로 콜 잡아서 다행이네요. 아, 뻘쭘한 데가 더 낫다니까. 자, 독산동 그 도착지도 약간 뻘쭘해요. 엠버스 다니는 라인이고 하니까 일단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한 시 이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독산동 롯데캐슬. 아, 금천 롯데캐슬하고는 살짝 떨어져 있네요. 독산역하고 좀 가깝네요. 한, 한 사백 미터 정도? 자, 독산역으로 가서, 아, 마콜을 노려볼까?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현재까지 매출이 십일만 오천 원. <laughs> 형편없습니다. 자, 동네로 들어가는 콜 하나 잡아봤으면 좋겠네요. 그냥. 오, 근데 생각보다 날씨가 춥네요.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여기도 바람이 많이 붑니다, 지금. 자, 일단은 이쪽은, 어, 독산역 기점으로 해서 콜을 잡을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독산역까지는 얼마 안 돼요. 한 삼백 미터 될 것 같아요. 독산역 건너편, 건너편 쪽에서 나올 확률이 좀 더 크겠죠. 아니면은 국빈관 나이트클럽 그쪽에서 나올 수 있고, 저쪽 아, 뭐 지식산업센터 그쪽에서도 나올 수 있는데 거긴 좀 멀고, 일단은 맞는 콜이 나온다면, 어, <laughs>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시간은 두 시 몇 분이냐? 십일 분입니다. 두 시 십일 분. 자, 목동 이동 주민센터 쪽 도착을 했어요. 어, 야, 이쪽에서 콜이 뜨네요, 근데. 주택가에서. 자, 착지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부천 삼전동? 삼전동 가는 콜인데, 어, 가격이 이만 한 육천 원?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정도 되네요. 가야죠. <laughs> 운행시간은 여기서 내비 찍어보니까 이십 분 나오는데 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이렇게 기사님 없는 데서만 잡히냐? 그리고 오늘은 보니까 카카오가 대세네요. <laughs> 오늘 카카오로 조금 타네요. 자, 일단은 삼정동으로 다행스럽습니다. 요거 가겠습니다. 가보죠. Let's go. <clears throat> 네, 시간은 두 시 삼십팔 분입니다. 북천 아이파크 근처, 아, 삼정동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좀 좋으면 이쪽에서도 콜이 뜰 수 있을 것도 같은데 <laughs> 아예 없습니다. 자, 선택은 두 가지. 뭐 여기서 따릉이를 타고 뭐 자전거나 이런 거를 타고 부천시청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이쪽에서 서울택시를 불러서 복귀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아, 여기서는 지금 이제 서울택시가 할증이 끝났죠. 두 시 이후로는. 그래서 메타 요금으로 가도 만 천 원 정도가 찍히는데요. 이쪽에서 살짝 기다려봤다가 혹시 뜬금포의 콜을 받을 수 있으면 한번 받아보고요. 안 되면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택시비는 벌었다, 뭐 이런 생각으로 조금 만족스럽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좀 기다려봤다가 마무리는 조금 이따 할게요. 네, 길박입니다. 현재 시간은 세 시 십 분이고요. 어, 그 약대동 쪽에서, 어, 택시, 서울 택시를 같이 타기를 해가지고 사천 원에 같이 갑시다 했는데 한 분도 응답이 없어가지고요. 저 혼자 그냥 사천 원 주고, 아, 만 원 주고 그냥 왔어요. 메다로 하다 만 한 이천 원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기사님께서 흔쾌히 허락을 하시더라고요. 자, 목동 오거리 쪽에서 순댓국 한 그릇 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또 이쪽에 오니까, 아, 콜이 한두 개 떴는데 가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고강동 막 한 이만 이천 원 막, 어, 일산 삼만 삼천 원 막 뜨는 거예요. 야, 역시 서울은 서울이다 진짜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 너무 빠르게 마무리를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 오늘 조금 피곤해가지고 어차피 오늘은 일찍 끝내려고 했던 부분이라서, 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출이 뭐 많지는 않잖아요. 십육만 오천 원 정도 됐고, 택시비 만 원 썼고, 여기서 밥 먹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어, 토탈해서 그냥 한 십만 원 벌었다 이렇게 <laughs> 생각합니다. 아우, 힘들어 씨. <laughs> 여기 만복순댓국, 만복순댓국, 어, 가서 순댓국 한 그릇 하고 소주 한 병 딱 먹고 들어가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엠버스 타고 들어가면 되겠죠 뭐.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저녁에 또 나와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아직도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이 계세요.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